비트코인도 떨어지고. 근데 지금 스토리가 이렇게 버티고 있다? 힌트를 주잖아요, 차트가. 나는 올라갈 마음이다. 잠깐만. 야, 얘 이상하다. 여러분들. 스토리 이상한데? 야, 스토리 롱 한번 타보자. 얘 이상하다, 무빙. 여러분들. 짧게 한번 타보자. 뭔가 느낌 왔다, 여러분들. 진짜 짧게. 소액. 이 퍼센트만 타보자, 이 퍼센트만. 이런 걸 도전해야 돼. 그래야 퀀텀 점프가 가능해. 뭔가 느낌 왔거든? 이렇게 긴 꼬리를 말아 올렸다. 얘가 오늘 십 퍼센트 빠졌잖아요, 여러분들. 이걸 말아 올렸다? 그냥 볼벤 하단에서 이걸 십팔 퍼센트를 말아 올렸다고? 말 안 되지 않나? 뭔가 가겠다는 의지가 보이지 않나요? 오늘 스토리와 사랑하겠습니다. 얘 지금 뭔가 느낌 왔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진짜로. 근데 무빙이 너무 세, 얘도 지금. 얘 업비트 양전하면 여러분들 크게 갈 수도 있겠다. 나 이거 느낌 제대로 왔거든. 나 방금 뭔가 봤어. 저런 거를 캐치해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십오 퍼센트, 십팔 퍼센트를 반등한 녀석을 롱을 잡아버리기. 뭔가 있다, 얘. 어차피 스토리 롱 잡아놓고 플라즈마 숏 잡아놨잖아요. 플라즈마 제대로 잡았죠. 야, 오늘 크게 빠지겠는데요, 여러분들. 플라즈마 오늘 크게 빠지겠어요. 어, 예측하겠습니다. 플라즈마 삼십 퍼센트 빠집니다. 내일 아침에 천백삼십오 원 돼 있을 거예요. 진짜 얘 크게 빠지겠다, 오늘. 그리고 스토리 오늘 크게 오를 수도 있습니다. 롱 샷 다 한 번에 먹어버릴게, 그냥. 이더리움도 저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비트코인도 떨어지고. 근데 지금 스토리가 이렇게 버티고 있다? 힌트를 주잖아요, 차트가. 나는 올라갈 마음이다. 조금 불안하다 그러면은 여기서 오십 퍼센트를 터세요. 여기서 오십 퍼센트를 털어. 그리고 손절가는 좀 더 늘려. 그러면은 돈을 잃지 않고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간 금액보다 십분의 일 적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청산 절대 안 당합니다. 다 욕심 때문이야. 여러분들이 돈 더 벌려고 욕심 부려가지고 청산당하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원칙을 지키는 매매, 베팅은 무조건 이십분의 일만 해라. 내 시드에. 그런 원칙을 지켜야 돈을 잃지 않는 거예요. 잃어도 조금만 잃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다 욕심이 문제입니다. 과유불급. 어, 느낌이 너무 좋아. 오늘 플라즈마 크게 사망하겠는데요. 제대로 잡았죠, 숏. 냄새가 나더라고, 스멜이. 야, 플라즈마 숏이 될 것 같다라는. 플라즈마는 숏, 스토리는 롱. 양빵으로 먹어버리기. 이거 제대로 한번 타면 여러분 천불 금방 갑니다. 천불에서 이천불은 금방 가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욕심만 안 부리면 돼. 저는 오늘 이 스토리 코인이 굉장히 크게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불까지 한번 타볼 생각 하겠습니다. 야, 무빙 오늘 쌈빵한데 이거 좀 무섭긴 하다. 스토리 무빙 오늘 여러분들 진짜로 위든 아래든 오늘 죽긴 하겠다. 제대로 걸린 것 같다. 내가 방금 뭘 봤거든.
만약에 여기서 나스닥이 반등한다. 그리고 비트가 반등한다. 지금 스토리 굉장히 냄새납니다, 여러분들. 얘 오늘 양전 띄우잖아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갈 수도 있어, 얘. 아, 느낌 좋은데? 좀 무빙이 좀 빡세긴 한데요. 음, 근데 여기서 시드를 좀 반으로 좀 줄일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오십팔 불에 백이십오 배는 너무 좀 세긴 하다. 항상 상승해도 빅쇼 주고. 맞아요. 저분 말 들으니까 시드를 반으로 줄여야겠다. 시드를 반으로 줄이겠습니다. 이십팔 불로 할게요. 이십팔 불도 충분해. 이더리움 한 번만 볼게요. 음, 이 정도는 도전할 만하지 않나? 한 번만 마지막으로 속아줘? 어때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받아볼 만하잖아. 삼천구백삼십 라인인데, 그죠? 이건 손절 라인 긋고 갈게요. 삼천구백십. 음, 얘까지 절대 안 와. 말 안 돼, 여기까지 오면. 야, 오늘 플라즈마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이거 크게 빠지겠는데요. 플라즈마 십 불만 더 타보자. 야, 이더는 롱 타면 안 되는 코인이야, 이제? 어떻게 스토리보다 못하냐, 얘는? 구십이 불. 야, 여러분들 잠깐만요. 이거 스토리 좀 더, 더 탈게요. 나 지금 느낌 제대로 왔거든? 그냥 오십, 오십칠 불로 가자. 무빙 진짜 수벌. 진짜로요. 무빙 진짜 장난 아니야, 오늘. 오늘이 아니고, 그러니까 오늘 무빙이 진짜 거의 역대급 진짜 쓰레기 무빙이네. 나 오늘 스토리 느낌 난다 그랬죠, 여러분들. 와, 이거 업비트 양전했겠는데, 봐, 양전했죠. 여러분들 이거 이십 퍼센트짜리다. 이거 이십 퍼센트짜리야. 진짜로. 말 안 돼. 지금 이십 퍼센트를 말아 올렸어. 얘 말 안 돼. 이거 뭔가 좀 쎄해. 이 일봉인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야, 한번 타면 제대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어차피 hedging용으로 플라즈마를 숏을 잡아놨기 때문에 괜찮아. 뭐야 뭐야 뭐야. 야, 방금 물 탔으면 죽었겠는데? 무빙이 굉장히 셉니다, 여러분들. 스토리 조심하세요. 야, 이더 가나요? 보여주나요? 이더리움도 지금 오십 불 들어갔는데 얘도 여차하면 백 불까지 다시 불 타볼게요, 여러분들. 전 지금 스토리에 좀 집중하고 싶어요. 이름도 좋잖아, 스토리. 분명 있단 말이지. 뭔가 있어. 이걸 이렇게 말아 올릴 순 없어. 한 시간 보고 볼까요, 여러분들? 지금 네 시간 동안 이걸 말아 올렸다니까. 십칠 퍼센트를 그냥 말아 올렸을까요? 뭔가 있다니까. 이거는 차트적 관점 분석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런 흐름? 이더리움 봐볼까? 음, 이더리움 좀 다시 반등하죠. 음, not bad. 아, 좀 가라. 갈 거면 좀 제대로. 짜서가 좋습니다. 스토리 뭔가 느낌이 진짜 좋아요. 여기서 한 사, 오 퍼센트 정도만 올라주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한 이, 삼 일 동안 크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야, 플라즈마도 올라버리네. 좀만 더 내리자.
이런 애들이 미친다니까. 갑자기 미쳐버리면은 그냥 하늘 끝까지 지구 끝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저렇게 말아올릴 수가 없어. 그러니까 네 시간 동안 십칠 퍼센트 올려버린 애도 롱을 탈 줄 알아야 돼요. 말 안 돼 이거. 정확하죠? 정확하다니까. 나한테 걸리면 죽는 거야 그냥. 알트들은 나한테 걸리면 그냥 죽는 거야. 아! 업비트 양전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음전, 오늘까지 음봉이었던 이 큰 긴 꼬리가 양봉을 나타내고 있네요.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대된다. 이 친구가 과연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이 오십칠 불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스토리 맛있다. 야, 무빙 심상치 않다 얘. 플라즈마 뭐냐? 잠깐만요. 어? 뭐야 얘? 어야! 아니요, 털어? 어, 플라즈마 오십 배라 이거 털어야 될 것 같아. 어, 잘 놀다 갑니다. 셋, 둘, 하나. 아니, 잠깐만. 오십팔 불? 그래, 여기 오면은 그냥 털자. 오십팔 불 일, 잃어도 돼. 이더리움은 진짜 못 간다. 차라리 이더리움 좀 더 아래서 잡을까요, 여러분들? 이제 답이 없다, 진짜로. 구십팔 불? 그냥 여기 오면 청산 당하자, 얘는. 이더리움은 좀 보다가 한 삼십 불에서 사십 불 정도 손실 나면은 이더리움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에 집중할게요. 칠 불 정도 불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빵이 달라져. 육십사 불입니다. 굉장히 커요, 육십사 불. 이게 스탑 로스 걸리면 죽음 나는 거예요. 이백 불 없어지는 거예요. 야, 무빙 진짜 살벌하다. 지금 이게 여러분들 자고 일어나면 아예 없어질 수도 있어요, 돈이. 아, 줄먹, 줄먹, 줄먹? 아니, 안 먹어. 저 정도 먹을 바에 안 먹지. 우리 스토리는 말아서 올라가는 중. 시가총액이 삼 점 이 조인데 오늘 이십 퍼센트 상승해버림. 말 안됨. 간다 그랬죠. 나스닥 반등한다. 가보자. 스탑 로스 손절 라인을 걸어놓으면 두려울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잠깐만요. 아, 뭐야. 아니지? 스탑 로스 손절 라인을 걸어놓으면 두려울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지금 나 놀리는 거지? 아니, 잠깐만, 왜 이러는 거야 지금 애들이? 아, 줄먹했어야 됐나? 아, 진짜 장을 안 준다, 안 줘. 이걸 버텨야 돼. 사십오 불 마이너스? 괜찮아. 두려울 게 없어. 나는 손절 걸어놨잖아. 이야, 줄대 먹었어야 했나? 아, 줄먹할걸. 삼 점 오 퍼센트 나와주는데. 아, 다시 한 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다니까 여러분들. 욕심 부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욕심 부리면 더 많이 먹으려다가 욕심 부리면 저처럼 되는 겁니다. 이걸 제가 방송에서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욕심 부리지 말아라. 줄 때 먹어라. 야, 이거 백 불 잡았으면 조-, 인생 조졌겠다. 아, 스토리 형님, 아우, 감사합니다.
형님의 힘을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스토리 형님이 드디어 다시 반등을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아, 저기 아래에서 다시 와볼까? 야, 엑스피엘 뭐냐? 나갔네. 스탑 로스 걸렸네요, 여러분들. 플라즈마. 뭐야? 어, 무슨 삼 퍼센트가 올라? 존나 억까네. 와우! 와우! 괜찮아. 나에게는 스토리가 있어. 와우! V자 반등. 어때요, 여러분들? 버틴 자 맛있게 먹으리. V자 반등. 음, 너무 맛있고요. 나있다. 줄망하십시오. 다 구해드렸습니다. 간다 했잖아. 얘 최소 이십 퍼센트 본다. 가는 거야. 아름답지 않나요? 차트가? 업비트에서 이렇게 말아 올린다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야, 스토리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괜찮은데? 어느덧 여러분들, 어, 어느덧 칠백오십 불이 되었습니다. 음, 오늘은 그냥 여기서, 어, 방송 마무리하고요. 오늘은 뭔가 좀 괜찮아, 여러분들. 이거 잘만 하면, 어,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이십구 일, 삼십 일, 사 일 남았잖아요. 사 일 동안 만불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돈으로? 음, 한번 잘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